민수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한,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야훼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대로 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아멘. 여기 참 많은 이름들이 나오죠. 이름은 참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름대로 그들의 삶의 운명이 결정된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의 이름은 어떤 것입니까? 제 이름은 쓸 용자에다가 일을 준 자요. 일을 준 자, 해 떠오를 준 자, 이른 아침 준 자, 뭐 이렇게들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새벽 예배 때 쓰임받는 그런 인생이 아닌가, 시작 때 많이 사용되는 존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든지 참 시작을 많이 했어요. 홍콩 교회도 시작했죠. 또 동경에 와서도 동경교회를 누가 접수하는 바람에 다시 시작했죠. 우에노에서 다시 시작했죠. 그 다음에 선교국장으로 와가지고 선교국장 사 년 동안 정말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하는 듯한 느낌으로, 왜? 육 개월마다 바뀌고 일 년마다 바뀌고 많이 있어봤자 이 년 동안 있었어요. 선교국장이라는 자리가. 그러니까 뭐 시작할 틈도 없고 그냥 하던 대로만 계속했었어요. 근데 제가 사 년 동안 있다 보니까 고쳐야 될 점, 좀 개선해야 될 점, 시대적으로 맞지 않은 부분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다시 시작했어요. 그래서 많은 것이 새로운 어떤 변혁이 있었는데요. 또 마에바시에 가니까 일본에 거의 목사님이 편찮으셔서 거의 일 년 동안 거의 목회를 못하다시피 해서 교회가 다 무너졌어요. 다시 시작했어요. <laughs> 참 진짜 희한해요. 아니 그렇게 그래서 이 순복음 도봉교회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독립해서 다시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참 이상해요. 저는 그 이름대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은 뭐냐? 많은 민족의 아버지다. 사라라는 이름은 많은 열방의 어머니다. 그런 뜻이죠. 이름대로 돼요.
요나는 비둘기라는 그런 뜻으로 비둘기처럼 니느웨 성에 기쁜 소식을 전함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 대신에 평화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여호수, 여호수아라는 말의 뜻은 뭐냐? 야훼는 구원이시다. 그래서 그는 결국은 구원의 역사가 가나안 땅 온 땅에 임하기까지 쓰임하는 장군이 되었었습니다. 에스더는 별입니다. 별같이 빛나는 아름답고 그리고 민족을 구원하는 등불 같은 역할을 했었어요. 아론은 고상하다는 뜻이고 아간은 말썽꾸러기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과 싸울 때 싸우기 전에 물건을 훔침으로 말미암아 아이성에게 패배하는 그런 말썽꾸러기 같은 역할을 감당하고 집안 식구 전체가 다 그 훔친 재물과 더불어 함께 땅에 묻히는 비참한 최후를 맞아, 마련하게 되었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레위라는 말의 뜻은 뭐냐? 연합이라는 뜻이에요. 연합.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성경, 그러니까 이, 이 성전을 관리하는 어떤 직분을 맡은 예배자, 또 봉사자, 또 사명자들의 역할인데 이 사람들의 어떤 그 말의 뜻은, 레위라는 말의 뜻은 뭐냐? 연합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연합하는 거예요. 화목하는 거예요. 한마음이 되는 것이에요. 갈리지 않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 한국 교회의 어떤 실상을 보면은 많은 갈림이 있어요. 많은 다툼이 있어요. 밤낮 다퉈. 정말 이상해요. 그렇게 해서 물론 교단이 많아지면서 또 교회도 많이 부흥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근데 이제는 이 정도가 됐었으면 이제는 다시 연합하는, 우리 이영훈 목사님께서 이제 총회장이 됐으니까 한국 두 날개 교단의 총회장이 됐으니까 좀 서로 좀 연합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따라합시다. 나는, 나는 평화의 사도다. 아멘. 무슨 말이냐? 화목해 하는 사람이다 이거예요. 피스메이커다 이거예요. 남의 좋은 말을 전해주는 거예요. 남에게 장점을 칭찬해 주는 것이에요. 이게 피스메이커가 돼요. 저는 옛날에는 우리 아이들이 뭘 하면은 밤낮 이렇게 하면 안 돼, 자식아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밤낮 야단쳤어요. 그러니까 애들은 항상 기, 기가 빠져 있어요. 요즘은 제가 이제 철이 늦게 났지만 어 진짜 그렇게 시작한 지 한 십여 년 됐죠. 한 십오, 십오 년 정도 됐죠. 항상 칭찬하죠. 항상 뭐, 뭐 하나 뭐 글을 써도 아빠한테 뭘 보여줘도 뭐 떠떠떠떠 이렇게 해도 항상 거기에 좋은 점 하나를 딱 해서 계속 말해줘요. 애들이 기가 살아요. 힘이 막, 나쁜 점이 막 보완되어지고 고쳐지고 성장 속도가 옛날하고는 다르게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빠르게 성장해요. 관계가 좋아져요. 칭찬을 많이 듣는 사람들은요, 남의 좋은 점을 보는 습관이 있어서 관계도 좋아져요. 기가 막혀요.
자, 옆에 분들에게 뭐가 좋은 점이 있는지 한번 칭찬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어쩌면 이렇게 이른 새벽에 이 추위에 교회에 나와 앉아 계시오? 아멘. 그리고 마스크 때문에 좋은 점도 있어요. 눈이 좀 큰 사람은 마스크 때문에 덕을 많이 봐요. 눈만 보이니까. 저는 마스크를 써도 눈이 작아서 뭐 별로 <laughs> 보이는 것도 없는데 눈이 큰 사람들은 마스크만 쓰면 참 아름다워 보여요. 이게 벗으면은 또 이상할 때도 있어요. 그죠? 근데 전부 다 진짜 눈만 보일 때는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자, 이 레위의 지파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합하게 하는 역할을 감당하고 또 인간과 인간 사이에 연합의 일들이 이루어지기까지 어떤 수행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이 레위 지파는 전투요원으로는 발탁되지 않았고 전투요원으로는 사람들에게 세임을, 계수를 당하지 않았지만 레위인으로서, 즉 다시 말해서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으로서의 어떤 계수할 때는 다른, 다른 사람들은 이십 세 이상 남자들만 계수했는데 여기는 한 살 이상 남자들만, 남자들을 계수했어요. 그만큼 특히 장자들을 포함해서 이상하게 하나님께서는 뭐든지 첫 열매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처음 익은 열매, 장자들을. 그죠? 제가 한 번은 그랬어요. 하나님은 장자를 참 좋아하시는데 왜 차남들이 이렇게 성공하는 경우가 이렇게 많습니까? 우리 아버지한테 그랬어요. 제가. 탕자도 둘째가 더 잘 되잖아요. 그리고 첫째는 아버지에게 이거 하겠습니다 하고서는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있고, 또 둘째는 이거 안 하겠습니다 하다가는 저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버지의 뜻이 이것이면 좋겠다 해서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칭찬을 장자보다도 차남이 받는 경우가 많이 있어, 성경에 보면요. 처음 듣는 얘기같이 가만히 계시네요. 그래서 내가 참 답답해서 우리 아버지한테, 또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또 내 동생을 더 좋아했어요. 솔직히. 나보다도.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아버지, 왜 성경에는 말이죠, 차남이 이렇게 더 잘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했더니 저희 아버님이 딱 눈치를 채고서, 야, 너는 장남도 되지만 차남도 돼! 왜냐면은 우리 내 형이 우리 어머니 뱃속에서 그때 육이오 때인데 왜 그랬는지 몰라요. 놀라서 그랬는지 아니면은 뭐 어떻게 무슨 뭐 뭘 잘못 드셨는지 어쨌든 사산을 했어요. 한 팔 개월 된 아이인데 거의 다 날 때가 되어서 사산을 했었어요.
참 그건 굉장히 슬픈 얘기예요. 첫 아이를 잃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은 그, 그걸 따지면 너, 너가 태어난 것으로 여기 살아있는 것을 보면 너는 장남이지만 사생한 너희 형까지 합하면 넌 차남이야. 그러니까 너는 장남의 복도 받고 차남의 복도 받을지어다. 죽이는 거예요, 그냥. 우리 아버지가 나를 굉장히 엄하게 대하고 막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았는데 그런 말을 딱 한 번 들으니까 평생 잊지 못할 말이 되는 거예요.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 자식들에게 축복의 말씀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잘못된 거 지적하지 마시고 좋은 일이 있으면 그것을 칭찬하세요. 지적당, 지적당해서 고치는 것보다도 칭찬받아서 그 칭찬을 받은 것을 개발하다 보니까 단점이 약해지는 그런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개를 키워봐도 알아요. 개 밤낮 야단치면 주눅 들어요. 근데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쓰다듬어주고 잘했다고 그러고 먹을 거 주고 그러면 좀 나쁜 것을 고쳐요. 소변을 누는 것도 깔아주고서 여기다가 하라고 그냥 혼내고 야단치고 그냥 딴 데서 하면 막 때리고 막 그러면은 개가 정말 아주 기가 죽어요. 근데 여기다 올려놓고 소변 놓을 때쯤 되면 여기다 딱 올려놓고 여기서 쉬를 샥 하고 나면 그냥 기뻐해주고 그냥 뭐 자기가 한 것도 아니야. 내가 시킨 거야. 이렇게 여기다 타임 맞춰놔서. 근데도 좋아지고 또 쓰다듬어주고 먹을 거 주고 그냥 품어주고 막 그러면 얘가 어 이상하다. 어떻게 여기서만 놓으면 이렇게 좋아하냐 주인이. 그래가지고 거기로 옮겨가는 거예요. 칭찬해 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칭찬하려면은요, 눈이 칭찬할 수 있는 좋은 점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게 없으면은 칭찬이 안 돼요. 밤낮 잘못된 것만 지적하게 되어지고 잘못된 것도 고치기 위해서 자기가 뭐 무슨 뭐 선지자가 된 것 같이 막 꾸짖고 막 야단치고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율법적인 거예요. 그런 율법은 우리를 살리지 못해요. 우리 죄를 지적당해서 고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우리를 살리지 못해요. 은혜는 우리를 살릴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율법을 다, 율법에 어긋나는 것을 다 가리고서 그것을 총괄해서 우리가 성장하는데 쓰임받는 것이 바로 은혜예요. 그래서 은혜로 서로 존귀 여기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갖춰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태까지는 전투요원이 아니었기 때문에 성막 관리자로서 계수에 빠졌던 레위 자손들이 이제는 일 개월 이상 된 남주, 남자까지도 계수하라 해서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 이 자녀들을 전체를 지어봤더니 게르손은 칠천오백 명이요, 또 고핫은 팔천육백 명이요, 또 므라리는 몇 명이더라? 육천이백 명. 그죠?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특별히 성가대 봉사하는 분뿐 아니라 예수 이렇게 교회 나오시는 분들, 이분들은 세상의 빛이에요. 소금이에요. 예배자예요. 피스메이커예요. 아멘. 하나님의 택하신 분으로서 주님의 택한 자녀로서 역할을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제사장의 직분을 가진 레위 족속인 줄로 믿습니다. 구약에는 레위 족속이 따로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부 다, 다 레위 족속이에요. 물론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분들이 우리가 또 특별히 또 레위 족속이라고 뭐 성가대 봉사하죠. 또 우리 성찬 준비, 준비하시죠. 또 안내하시죠. 또 어떤 무슨 구제활동할 때 뭐 짐 같은 것도 막 나르시기도 하시죠. 굉장히 진짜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그 직분들이 다 나와 있는데 우리는 정하지지 않았는데 당신들이 이렇게 선택하셔서 일, 굳은 일도 마다치 않고 막 일하시는 거 보면은 참 정말 아름답죠. 그야말로 연합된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어요. 참 주의 종들 사이에서도 보면은 밤낮 갈라놓는 사람들이 많아요. 연합시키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람은 칭찬을 들을 때는 그냥 우쭐하지만 비난 들을 때는 화가 나요. 여러분들, 우리가 일본을 사랑합시다 하는 것이 결집력이 강합니까? 일본을 미워합시다 하는 그 결집력이 강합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본하고 잘 지냅시다 하면 별로 이렇게 다 이렇게 크게 뭐 연합을 하지 않는데, 일본 미워하자, 나쁜 놈들이야, 죽일 놈들이야 그러면 다 결집이 돼요. 이상하게 사랑하자는 데는 결집이 안 되고 미워하자는 데는 기가 막히게 한 마음이 딱 돼. 사람이 타락해서 그래요. 이 속에 아직도 치료되지 않은, 성, 성화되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특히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좀 덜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미워하는데 결집력이 굉장히 강해요. 누구 미워하는 말을 하잖아요. 자기하고는 상관도 없는데 이 사람 말 듣고서 이 사람은 한 번도 본 적도 없는데 더럽게 미워해요. 그냥 아주 꼴 보기도 싫어가지고 아래 위로 훑어보고 사람 말만 듣고, 이 사람하고의 관계, 이 사람하고의 관계는 그럴지 몰라도 나와의 관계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근데도 이 사람 얘기 듣고서 그냥 무조건 미워해버려요. 그, 그런 속성이 있는, 있는 것을 우리가 자각하고서 내 자신을 거울 보듯이, 여러분을 내가 어렸을 때 잼을 좋아했어요. 잼을. 근데 잼을 갖다 우리 엄마는 이렇게 조금만 바르게 이렇게 줬어요. 어쩌다가 이제 잼 들어 빵 먹을 때 이제 그랬어요. 그럼 그게 아쉽잖아요. 근데 잼 어디 있는지 내가 알거든. 그래서 잼을 갖다 이제 살짝 훔쳐가지고 그거를 따가지고 먹는 거예요. 먹고서는 싹 감췄어. 엄마가 딱 나를 보자마자 야, 너 잼 먹었지? 안 먹었는데요. 자식아, 너 잼 먹었잖아. 안 먹었는데요. 아니, 먹었잖아 너. 안 먹었는데요. 어, 나 진짜 내가 그때가 한 여섯 살쯤 됐을 때 거울을 딱 주는데 여기 잼 똥통을 갖다 이렇게 먹는 얼굴이 다 여기 묻어 있어요 그냥. <laughs> 진짜. 오늘 들통 다 납니다. 우리 솔직하게 삽시다. 우리 화평케 하는 자로서 역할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다 그런 이거 다 묻어 있어요. 근데 자기는 거울을 안 보고 말씀을 보지 않고 자기가 잘못된지도 몰라요. 오히려 더 큰 소리 치고 말이지. 내가 안 먹었다니까요. 이러고, 어우, 진짜 지금 생각하면 진짜 조그만 놈이 더럽게 그냥 어? 죄, 죄덩어리였어요. <laughs> 자, 아브라, 아론과 모세는 레위 지파 중에서 고핫 자손이었었어요. 그래서 그는 제사장이에요. 고핫 자손은 제사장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어떤 그런 레위인들은 다 봉사하고 또 제사장들을 도와주고 대제사장들에게 수족이 되어져서 정말 정말 헌신적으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전투 요원보다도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왜? 성막을 지키는 사람이고 성전을 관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직책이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십일조를 내고 그, 그때 당시에도 또 헌물을 내어도 그것을 갖고서 물론 성전 관리하는 데도 썼지만 레위인들을 먹이는데 그 가족을 보양하는 데까지 그걸 갖다 활용했었다 이것이죠. 자, 그리고 이 고핫 자손은 지성조에, 지성소에 있는 유일한 성구, 그 뭐냐면 성스러운 어떤 그런 기구가 있는데 그게 뭐냐? 법궤예요. 법궤를 관리하는데 이 고핫 자손이 활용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법궤를 잘못 관리하면은 이 블레셋 군대가 이 엘리 제사장의 아들 그 홉니와 비느하스 그 아이들이 전쟁터 나갈 때 가지고 왔던 그런 법궤를 탈취하고 그들이 칠 개월 동안 그 자기 진영에다 놨을 때 그, 그 동네 많은 재앙이 있었어요. 온역이 있었어요. 병이 막 돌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관리를 잘못하니까. 또 누구예요? 또 이거 법궤를 만진 사람이 우, 누구, 누구죠? 웃사인가? 내가 이거 갑자기 잊어버렸네. 법궤 만지다 죽은 사람이 누구예요? 웃사 맞죠? 하도 이름들이 이상한 이름들이 많아가지고 어떨 때는 헷갈릴 때가 있어요.
만지지 말라고 그랬거든. 소가 뛰어서 놀아가, 놀아가지고 이렇게 쓰러져도 그냥 일단은 내버려 두고 다른 방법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뭔지 그걸 갖다가 다 만지려고 하다가 왜 어떻게 된 것인지 거기서 즉사하게 되어졌어요. 법궤는 정말 귀한 거예요. 그 속에 생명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함부로 다루다가는 재앙이 임해요. 가장 귀한 사역이고 가장 귀한 특권이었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정결하거나 엄격하지 않으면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다. 저는 이 설, 설교 끝나고 나서 가운을 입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가운을 제 방까지 가서 거기서 벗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성가대에서 여기서 다 벗어가지고 두루두루해서 한 사람은 다 벗고서 이러고 남들은 놀라랄라 이러고서 가요. 아, 좀 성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끝까지 여기서 보이신 그런 찬양 부를 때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하고 퇴장할 때까지 정숙함과 정결함을 잘 지켜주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너무 무질서하고 너무나도 성가 찬양 부를 때는 정말 아름답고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고 진짜 진짜 정말 성스러운 어떤 그런 분위기 창출하는 그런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데 예배 끝나자마자 그냥 막 두리뭉실 막 이러고서 그냥 다 벗어버리고 그냥 가니까 좀 그런 거 좀 조심해 줬으면 좋겠어요. 하, 이런 말 하기 싫은데 잘하는데요. 그런 것만 조금만 좀 이렇게 고쳐 주십시오. 없어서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예배자로서 하나님 앞에 예의와 또 정결함과 또 성스러운 모습을 잘 지키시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공식적인 예배 속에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아름답게 잘 이루어지게 하시는 주님의 가르치심과 깨우치심이 우리들의 생활 속을 온전하게 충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의 형식과 의식으로 예배를 드렸던 저희들의 과오를 용서해 주시옵시고, 이제부터는 정말로 인격적인 주님과의 혼연일체가 되어져서 주님의 깊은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까지 주님 앞에 준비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하기로 결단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참 크리스천의 모습을 여러 이웃들에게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저들의 생애가 되어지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